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출고 차량은요, BMW X7 40i M 스포츠 패키지 6인승 모델이고 최신 모델인 2025년형 모델입니다. 이번 고객님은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당직 내방 고객님이시고요. 제가 팀장으로 근무하면서 웬만하면 전시장 내방하시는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순번을 저희 팀원들한테 다 양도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저는 유튜브로 연락 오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또 기존 고객님, 그리고 기존 고객님이 소개를 해주시는 그런 상황이 되게 많아가지고 저는 그래도 계속 고객님이 소개가 들어오는데, 저희 팀원들이나 다른 직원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전시장으로 찾아오시는 고객님 순번에 따라서 상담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저희 팀원들한테 다 순번을 양보하고 있고요. 근데 너무 바쁠 때는 저도 같이 고객님을 뵙고 있는데, 그럴 때 오셨던 고객님이고요. 상담하자마자 바로 그 자리에서 계약해 주시고 가셨던 그런 고객님입니다. 이미 다른 전시장에서 견적이랑 상담까지 받고 오셨는데요. 운용 리스로 구매하실 거여서 기존에 받아오셨던 견적 분석 잘 해드리고 그것보다 조금 더 좋은 견적으로 세팅해드리니까 고객님께서 시원시원하게 결정해 주셔서 바로 대기 계약해 주셨고, 제일 인기 많은 흰색의 타르투포 브라운 시트인데 바로 재고 하나 남아있는 걸로 확보해서 당월 출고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X7 같은 경우에는 현재 대기가 많은 차종이어서 이렇게 인기 등급 같은 경우에는 그달그달 바로 출고가 안 되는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운이 좋으면 이렇게 당월 출고도 가능하고, 그리고 빠른 결정을 해주셔야 당월 출고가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고객님과의 얘기를 하면서 차량 검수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요. 이미 차량 입고될 때 검수 다 완료한 상황에서 영상까지 찍으면서 이렇게 한 번 더 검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2025년형 모델이고요. 2025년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입고되자마자 어디에 있던 차가 아니라 바로 고객님께 인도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차 들어오고 나서 따로 손댄 게 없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깨끗한 거 저희 구독자 고객님이랑 같이 볼 수 있고요. 초대형 SUV답게 엄청난 덩치를 볼 수 있는 그런 차종입니다. 저희 고객님은 사업자 운용리스로 차량 구매를 희망하셨고 BMW 파이낸셜 운용리스에서 리스료 지원 상품까지 모두 다 챙겨가셨고 2025년형이지만 할인도 많이 넣어드려 가지고요. 고민 없이 차종 결정하셔서 출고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6인승 모델이고요. 6인승 모델답게 2열 시트가 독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전동으로 움직이는 부분들 제가 다 체크해드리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 꼼꼼하게 미리 다 작동해보고 출고하고 있으므로 고객님께서는 편하게 차량 인수만 받으셔가지고 이용해 주시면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내도 깨끗하고요. 이렇게 작동 전동으로 되는 부분은 이상 없이 다 작동되니까 구매하시는데 참고해 주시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소프트 클로징도 문 4개 다 달려 있고요. 이런 부분도 작동되는지 제가 일일이 하나씩 다 체크해 드리고 있는 상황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5년형이어서 인테리어가 카본 트림으로 변경되었고요. 기존에는 M60i 8기통 모델에만 들어갔던 인테리어 트림인데 이제는 40i에서도 40D에서도 누릴 수 있는 그런 고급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인테리어만 봐도 2025년형인 거 바로 알 수 있어요. 카본 트림 인테리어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 비싼 옵션인데 40 모델도 다 넣어주고 있네요. 실내 한 바퀴 쭉 둘러보고요. 작업한 뒤 모습으로 볼게요. 정말 대형 SUV의 표본답게 실내 공간 엄청 넓고요. 3열까지 편하게 탈 수 있는 X7. 저희 고객님도 그것 때문에 선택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작업 후 영상으로 뵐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모든 작업이 다 끝난 BMW X7 40i M 스포츠 패키지 6인승 모델입니다. 저희 고객님은 전시장 내방으로 인연이 된 고객님이고요. 전시장 내방 하시고 저랑 상담하신 뒤에 시원시원하게 계약 결정해 주셔서 이렇게 인기 많은 흰색의 브라운 시트 가솔린 모델 6인승 모델을 당월 출고 진행 도와드렸습니다. 이게 고객님의 결단도 필요하고 운도 필요한 그런 상황인데요. 계약 빨리 해주시면 저는 차량 최대한 빨리 구해서 출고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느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명들도 잘 들어오고요. 이런 부분도 마지막 인도 전까지 제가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릴에도 들어오는 조명, 그리고 포지셔닝 램프랑 헤드램프까지 이상 없이 잘 들어오고요. 22인치 초대형 다이아몬드 커팅 휠, 그리고 이렇게 넓은 표면의 도장면도 전부 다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고객님께 인도되기 전까지는 제 이름을 달고 있는 제 차나 마찬가지여서 제 차인 것처럼 꼼꼼하게 끝까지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동으로 움직이는 부분도 인도 전에 한 번 더 다 작동해보고 있고요. 서스펜션도 작동해봅니다. 에어 서스펜션 작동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잘 보시면 이제 차고가 내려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없이 잘 작동되는 거 확인했고요. 다시 리프팅 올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작동 잘 됩니다. 서스펜션 올라온 거 볼 수 있습니다. 트렁크도 부드럽게 하단 부분, 상단 부분 작동 잘 됩니다. 반대쪽 휠 타이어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고요. 휠 사이즈만 봐도 압도적인 대형 SUV X7 이 차량의 존재감을 알 수 있습니다. 본네트 부분과 유리 부분, 그리고 천장 부분, 루프 레일 이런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상 없이 깨끗하고요. 특이사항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작업이 다 끝났으니까 실내도 한번 봐야겠죠? 실내도 당연히 이상 없이 깨끗하고요. 타르투포 브라운 시트에 밝은 갈색 시트가 눈에 띕니다. 선루프도 한 번씩 더 작동해 보는데요. 이상 없이 작동 잘 됩니다. 뒷자리에서 버튼으로 작동 다 할 수 있고요. X7은 뒷자리 포지셔닝이 좀 중심이 되는 차량이라 보니까 뒷자리에서도 sunblind와 선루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sunblind도 하나씩 다 작동해 보고요. 이상 없이 작동 잘 되는 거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원터치 전동으로 작동 다 됩니다. 이렇게 제가 하나하나씩 다 작동을 해봐야지, 그리고 또 눈으로 확인을 해야지 저도 마음 놓고 고객님께 인도하면서 설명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인도 전에 다 확인을 한 번씩 하니까 믿고 맡겨주시면 고객님도 편하실 것 같아요. 시트도 다 정상 작동하고요. 그럼 이제 앞쪽으로 이동해서 한 바퀴 쭉 더 둘러보고 출고 준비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소프트 클로징도 역시 작동 잘 되네요. 이 정도까지 확인했으면 출고하고 나서 이상 없이 다들 잘 타실 수 있을 거예요. 모든 부분이 고급스러운 럭셔리 클래스다운 BMW SUV X7 실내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고요. 역시 대형 SUV답게 공간이 광활합니다. 출고 전에 마지막으로 이런 인테리어 트림도 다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쭉 촬영하고요. 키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카드키 하나 기본으로 드리고요. 스마트키 2개 제공해 드립니다. 요즘은 마이 BMW라는 어플으로 디지털 키 핸드폰에 심어 놓을 수 있으니까 그거 많이 쓰세요. 블랙박스 장착해드리고 출고 준비 마무리 할게요.
블랙박스는 항상 장착해드리는 BMW 정품 블랙박스이고요. 다들 만족하시면서 쓰시니까 따로 싸제 블랙박스로 돈 쓰지 마시고요. 순정 블랙박스 사용하시면서 편하게 AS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 세팅 해드리면서 마무리를 좀 해볼게요. 전시장 내방으로 다른 데서도 견적을 받으셨지만 비엠오프로의 상담 그리고 투명한 견적으로 다른 곳에서 상담을 받기는 했지만 결국에는 저한테 바로 계약을 해주고 출고까지 진행해주는 감사한 저희 고객님. 그런 이유는 당연히 있습니다. 영상 보시는 많은 분들도 문의 주시면 받으신 견적 다 분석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최고의 견적 세팅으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구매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